복음중심삶 오늘 3과죠. 다시 복음으로. 그러니까 처음에 우리가 뭘 배웠는지 잘 생각해 보세요. 일단 우리가 들어간 말에서 복음에 대한 전체 그림을 이해했어요. 창조, 타락, 구속, 회복이라고 하는 네 가지 큰 틀에서 살펴봤잖아요. 거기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하는데 1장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게 우리죠. 우리인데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까지는 우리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을 딱 만나는 순간, 믿음이 들어오는 순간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자라고 나의 죄성이 깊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높아지고 내가 더 깊어지느냐에 따라서 그 사이를 간극을 메꿔주는 것이 십자가인데, 이 십자가의 크기는 내가 하나님을 아는 것과 나 자신을 아는 것에 비례하여 커집니다. 하나님은 굉장히 거룩하신 분이고 내 마음은 인간이 심히 부패한 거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내 마음이 심히 부패한 상태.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가면서 하나님 사이와 우리 사이의 간극이 넓어질수록 커질수록 우리는 그 차이에서 은혜를 경험하고 십자가를 누릴 수 있게 되죠. 근데 이과에서 뭘 얘기하냐면 위선과 행위라고 하는 십자가를 축소시키는 행위를 얘기를 해요. 그 위선은 나는 내가 그렇게까지 나쁜 사람은 아니야. 이게 위선이에요. 그리고 행위는 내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어. 나의 이런 행위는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 행위로 하나님의 그 지극히 높으심이 성장하는 것을 막고 내가 위선적 행동을 하면서 나 제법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느끼면서 내 마음이 심히 부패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깊어지지 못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그 간극이 작아지면서 그 사이를 차지하는 십자가는 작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제3과에서 다시 복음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 사이를 어떻게 더 넓힐 것이냐, 십자가를 어떻게 더 크게 느끼게 할 것이냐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성을 이해하는 방식은 내가 훨씬 더 큰 죄인입니다를 아무리 깊이 느껴도, 아무리 깊이 느껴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어느 정도로 표현할 수 있냐면 가장 극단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말은 내 죄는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됐을 만큼 가장 큰 죄다. 이거보다 더 크게 죄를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거기에 도달할 때까지 계속 내려가야 돼요. 내려갈 수 있게 만드는 힘이 무엇이냐면 내가 그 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라는 거예요. 그걸 칭의라고 하는데 오늘 다시 복음으로 해서는 그것을 이렇게 수동적 의라는 말로 표현을 하죠. 예수님의 수동적 의, 나를 대신해서 나의 벌을 대신 받아주신 게 있다면 우리에게도 주시는 능동적 의가 있죠. 예수님께서 거룩하게 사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받으셨어야 될 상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로 받아들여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칭의와 양자를 우리가 깨달을수록 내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높이 생각할수록 나의 양자됨도 또한 높아질 것이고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수동적 의, 칭의를 깊이 인식할수록 내 죄를 고백하는데 거리낌이 없어지죠.
근데 이것이 뭐하고도 연결이 되냐면 나의 정체성하고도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나의 행위, 그리고 나는 내가 생각보다 죄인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위선은 정체성을 어디에서 찾고 있는 거냐면 자기 안에서 찾고 있는 겁니다. 내가 느끼기에 나는 제법 괜찮은 사람이야. 난 하나님을 위해서 살 수 있어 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것들, 자기 정체성을 자기 안에서 찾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정체성이라는 것 자체가 내가 느끼는 내가 진짜 나야, 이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항상 외부로부터 주어져요. 나더러 훌륭한 목사님이라고 말해주는 사람이 많아야 내 정체성이 훌륭한 목사인 거고, 나더러 사기꾼이야 라고 말하는 사람이 많으면 내가 아무리 내 자신을 난 훌륭해, 난 대단해, 난 대견해 하고 말해준다 해도 저는 사기꾼이죠. 그러니까 정체성은 외부로부터 주어집니다. 근데 우리에게 어떤 정체성을 가질 것이냐? 가장 좋은 정체성은 하나님이 주시는 정체성. 나의 죄에도 불구하고 거룩하다, 의롭다고 말씀하여 주시고 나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당신의 자녀로, 아들로 입양하여 주시고 양자로 삼아 주신 것에서 정체성을 찾는 거죠. 그러니 다시 복음이라는 말의 의미를 생각해 보자면 내가 나를 구원하려고 하는 나의 능동적 행위에서 벗어나서 복음 안에서 나의 구원을 찾으려고 하는 행위, 그것이 다시 복음이에요. 그래서 나의 구원은 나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복음으로 여기에 활동 부분에 부록에 뭐가 들어있냐면 나는 고아인가 자녀인가. 달리 얘기하자면 나는 나의 위선과 행위로 내 자신을 들여다보고 있는가, 아니면 칭의와 양자로 내 자신을 들여다보고 있는가, 이걸 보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막상 해보면 여기서 얻어지는 유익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생각보다 이 양자됨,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생각보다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많아요. 거의 대부분 딱 보면 고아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음.
우리가 다시 복음이라고 하는 이 챕터를 배웠기 때문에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드러내는데 조금 주저하지 않아요. 이게 좀 열려있어요, 마음이. 열려있다 보니까 솔직하게 얘기할 수 있게 되면서 아, 웬만한 사람들, 특히나 교회 지도자라고 리더라고 혹은 권사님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조차도 고아의 정체성을 많이 누리고 느끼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면서 좀 위안이 되기도 하고 또 뭐도 같냐면 우리에게 어떤 약간의 희망 같은 게 생겨요. 아, 이 고아가 아니라 자녀의 정체성을 가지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이런 걸 가지면 되게 삶이 편해질 것 같고 자유로워질 것 같고 이런 느낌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에 소망이 생겨요. 소망이 생길 뿐만 아니라 스스로 이 복음을 누리다 보면 칭의와 양자를 계속 누리다 보면 문득문득 경험해요.
내가 자녀됨에 도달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사는 건 아니지만 약간씩 이런 경험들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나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한 것 같고 세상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인정하심이 더 좋은 것 같고 이런 느낌들이 들어올 때가 있는데, 아, 그런 거구나. 이게 완성될 날이 있겠구나라는 생각들을 갖는 거죠. 그러면서 그 자녀됨을 더욱 사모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정체성, 자기 안에서 정체성, 위선과 행위에서 찾을 거냐, 아니면 복음 안에서 찾는 정체성, 자녀의 정체성, 즉 칭의와 양자를 중심으로 한 정체성을 찾을 것이냐, 요 두 개를 놓고 요쪽은 회개를 하고 요쪽은 회개, 즉 우리의 위선과 우리의 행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는 우리가 생각보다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끼는, 내 생각에 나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느끼는 것도 회개해야 되지만, 나 제법 잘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나 기도 열심히 해, 예배 열심히 드려, 이런 것도 그 이면에 담긴 우상의 문제가 있으니까 이것 역시 회개의 대상이에요. 그래서 더 깊이 회개하고, 더 깊이 회개하고, 그리고 더 복음을 누리면서 믿어야 돼요. 나를 칭의하시고 양자 삼으신 그 복음을 더 믿는 것. 회개와 복음을 믿는 것. 회개하고 믿고 회개하고 믿고, 이게 바로 복음 중심이라는 거예요. 회개와 믿음. 그래서 다음 시간에 또 배우겠지만 회개와 믿음을 계속 반복적으로 행하는 것이 우리가 복음 중심적인 삶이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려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생각 자체를 우리가 하나님 만나면 하나님에 대한 인식, 나 죄에 대한 인식, 이걸 가로막고 있는 게 내 위선, 나의 행위. 그런데 이걸 다시 뚫어주는 것이 칭의와 양자의 개념이다. 그래서 양자됨을 높이, 칭의됨을 깊이 이해할수록 그 사이를 메꾸는 십자가가 더욱 크고 더 은혜가 커질 수밖에 없다. 이런 정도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나의 위선과 행위 가운데서 두려워하면서 고아에 대한 마음을 살 게 아니라 칭의와 양자라고 하는 그 복음 안에서 자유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깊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